하는 그 물 빼서 쌀은 못 먹어.
이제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 랄진입니다.
안녕.
개 의식해. 존나 의식.
아니 얘 근데 얘가 근데 이게 이게 얘가 진짜 올려.
존나 의식. 맞아 언니 올려. 맞아 올려.
난 어, 올리려고 찍지.
올리려고 찍지 그럼 왜 찍어?
안 올리려고 찍나?
우리 봄이도 인사해야 되는데?
야, 너는 구독자에 대한 예의가 없어.
봄이.
어?
못하 내 친구들?
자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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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 싶을 때 올리고 어?
더 먹어요?
어우.
와. 민호 맛있어.
아니 우리 우리 채팅방에서
아.
아 하지 말라고. 또라이인가 진짜. 점점 생겼거든.
뭐야 깜짝아 씨.
이게 놀랄 일이야?
아니 나는 막 그냥 진짜 막 생긴
놀랄 일이지.
언니 언니도 여기 앉아가지고
사람이야. 아 퓨리야 퓨리인데 휘발유는 어 휘발유는 오히려 이게 뭐 하는 거야?
그냥 우리 뭔가 뭔가 해.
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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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사내줬어.
이런 거 찍으면 우리
마지막에.
아 이미 다 났어. 하지 말라고 진짜.
시원해.
어우.
시원해.
시원한 우리 이누 빠미.
아 저런 거 찍었어야 되는데.
이런 걸?
어.
바람
너무 싱거워.
어?
너무 싱거워.
바람이 부는데
원래 냉이면 되게
배경아.
나 바람. 어, 했어?
샤워.
샤워했는데 근데 왜 모자 쓴 거야?
해와이.
민호.
나 원래 약간 모자 지금 머리가 이상.
넓게 민호야.
딸돼지.
어 나도 사진 찍어야 돼.
아 정말.
잠시만요.
어 좋아.
언니 핑크를 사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 이러고 있었는데.
어, 예.
유해진은 이걸 찍는 거야? 똥마려운 박예진을 찍는 거야?
얘를 찍는 거야. 똥마려운 얘를 찍는 거야.
여기 어디야?
여기 멜로즈 아니야?
멜로즈.
어 되게 많네.
아 뭐야?
Closed라 써져 있어.
그 너 이렇게 비어있는 멜로즈를 본 적 있니? 주말에. 심각하다.
먹을 수 있다.
예쁘다.
이런 데 살면 기분이 어떨까? 집 진짜 크다.
왜 벌레 많, 아, 이거
벌레 많대 개웃겨.
와, 집 큰 거 봐.
키스. 마리아.
네.
못생긴 애가 박유진이야?
어,
포마. 아니 미쳤.
근데 진짜, 진짜 왜 봄이는 불어를 안 배운 걸까?
아 나 진짜. 물고 그냥 바로 가버렸어. 물어? 살짝 그렇다. 아 수연이 너무 나오네. 근데 그렇 살짝 그렇.
내가 안 보인다고요?
아니 너가 나온다고. 살짝 그렇다고 볼 수 있지.
난 뒤돌게. 그래 우리 utensil도 없어.
아 진짜네. 먹을 수가 없네.
아 근데 예쁘다. 언니가 이렇게 찍어.
근데 여기가 여기가 예쁜 것 같아.
여기가 좀 예뻐.
약간 조명도 예쁘고.
다 희고 빛도 잘 들어오고 빛 되게 잘 들어온다.
맞아요, 맞아요.
집이 휘어서 그런 것 같아.
음.
집이 희고 빛도 잘 들어와.
돈 많이 벌으면 되지. <laughs> 이진아, 우리가 자도 돼? 올라가.